하지정맥류, 혈관을 되돌리는 기적의 3분 마사지. 종아리 혈관이 울퉁불퉁한데 마사지가 효과 있을까 싶으시죠? 결론부터 말하면 마사지 방법을 잘 따라 하시면 있습니다. 매일 3분 이렇게 마사지 하세요.
건강 질문. 그럼 AI.
첫째, 발목을 손으로 감싸고 무릎 방향으로 쓸어 올립니다. 10회. 둘째, 종아리를 양손으로 감싸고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밀어 올립니다. 10회. 셋째, 무릎에서 허벅지 방향으로 쓸어 올립니다. 10회. 넷째, 벽에 다리를 대고 누워서 올려둡니다. 1분. 핵심 포인트. 항상 아래에서 위로, 심장 방향으로 피부를 부드럽게 쓸어 올리듯이 하세요. 일주일 했는데 그대로라면 다른 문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와 증상이 비슷한 질환들이 많아요. 다리가 붓고 무거운 관절염, 디스크, 협착증, 림프 부종, 심부정맥 혈전증 등. 마사지를 해도 소용없는 것 같다면 진짜 원인은 뭘까요? 그럼 AI에게 물어보세요. 건강 질문. 그럼 질문을 시작해 볼까요?